지금 학교 끝났고 한 4시 반 조금 넘었으려나? 생각보다 팀플 회의가 길어져가지고 늦게 왔어요. 저는 오늘 한 일찍 끝날 줄 알고 3시쯤 끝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수업이 3시에 끝나고 팀플 회의를 거의 1시간 넘게 해가지고 어찌됐든 지금 앤톤 생일 카페 갑니다. 너무 설레요. 진짜 너무 설레. 지금 보이는 저 건물 같거든요? 저기 큰 건물이 앤톤 생일 카페가 있는 건물 같은데 난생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는 거라서 너무 설렙니다. 헐. 이런 게 옆 사진이구만. 이렇게 사진들이 쫙 붙여져 있어요. 여기도 있고. 대박이다. 역시. 나 왜 통푼데 못 보는 사진 이렇게 많아? 진정한 통푼 아니구만. 어? 레알 신기함. 헐.
이게 촬영 부스인가 봐요. 이 프레임에 사진 찍히나 보다. 생일은 앤톤인데. <laughs> 신기하다, 이런 문화. 진짜 포토부스도 너무 귀엽다. 잠깐, 이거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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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히는 건 아니겠지? 어머, 어머. 아, 화면을 누르면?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봐. 뭐를 찍어야 앤톤이랑 잘 찍을 수 있을까? 진짜 오래 걸려. 자, 쓱. 나왔다. 잘 나오기 어렵네. 그래도 마음에 든다. 예. 앤톤아, 생일 축하해. 앤톤 정류장이라고 해서 뭐 그렇게 거대하고 큰 게 아니네. 그냥 딱 하나 있는 거네, 앤톤. 난 더 거대하고 클 줄 알았는데. 여기 앤톤 있고, 아, 여기도 앤톤 있다. 근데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들 아무도 없네요. 저는 사진 찍는 <laughs> 사람들 좀 있을 줄 알았는데. Happy birthday, 앤톤. <laughs> 어이없어. 이렇게 사람 아무도 없고 덩그러니 앤톤만 있네. 열심히 걸어왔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어서 너무 충격적이에요. 이럴 줄 알았으면 20분이나 걸어서 안 왔는데. 광야 안 가려고 했는데 광야 가야겠다, 야. 광야 가겠습니다. 기다려라, 광야. 내가 간다. <laughs> 나 오늘 진짜 리얼로 SM 투어 다 하는 것 같아.
아직 퇴근 시간 전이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나 봐요. 빨리 광야 구경하고 빨리 집에 가야겠다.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. 집 가고 싶어요. 브리즈로서 오늘의 마지막 그 루틴은 브리또 먹기입니다. 이게 무슨 언어의 유희인가 하겠지만은 그 팬이 아닌 사람들은 원래 브리즈 브리또인 거 다들 브리즈들은 알고 계시죠? <laughs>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약간 어떤, 오, 맵다. 매운맛 했더니 맵네. 맵다. 앤톤 생카 재밌었고요. 브리즈는 한 번쯤 가보는 거 추천드립니다. 지금부터 한 긴 곳은 일주일 정도 하던데 이제 한 며칠간은 그 앤톤 카페가 운영이 되니까 톤프들은 앤톤 카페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그럼 앤톤아 생일 축하해! 끝!